경기장은 관중석의 열기로 뜨겁게 달궈졌습니다. 저는 박종윤입니다. 제 옆엔 이주원 해설위원 나와 계십니다. 분위기가 한껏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최고의 경기가 기대됩니다.
좋은 두 팀 간의 경기잖아요. 정말 멋진 경기가 펼쳐질 것 같습니다. 킥오프 전 경기장 분위기가 매우 뜨거웠는데 경기까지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측을 잘했죠? 인터셉트 해냈습니다. 네이마르, 이강인,
좋은 찬스입니다. 그바르디올.
잭 그릴리쉬에게 정확하게 연결되는 패스.
상대의 움직임을 차단하는 좋은 태클이에요.
루드 굴리트,
로드리, 베르나르두 실바,
공을 되찾아오기 위해서 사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바르디올,
엘링 홀란드,
볼이 상대방 쪽으로 넘어갑니다.
에더슨에게,
카일 워커,
실바에게, 마테오 코바시치, 잭 그릴리쉬.
맨체스터 시티가 공격 올라갑니다. 공 끊어냅니다.
골! 환상적인 다이빙 헤더골이 터집니다. 리플레이 보시죠. 박스 안에 패스가 정확하게 전달되면서 볼에 발을 갖다 대기만 하면 되는 쉬운 골이었습니다. 키퍼가 손쓸 새가 없었죠. 완벽한 찬스를 헤더로 넣어버립니다. 케빈 데브라이너, 좋은 태클로 공격을 끊어냅니다. 공을 드리블하며 공격을 이어갑니다. 골이 이렇게 보였지만 결과는 골킥입니다.
후뱅 디아스, 그바르디올, 잭 그릴리쉬, 케빈 데브라이너, 마테오 코바시치. 무리하지 않고 확실하게 볼을 돌립니다. 볼 클리어합니다. 세르게이 밀린코비치 사비치.
전반전 종료 휘슬 울립니다. 경기 재개됩니다. 후반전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반대쪽 전환 좋습니다.
여기서 패스할 곳을 찾을 수 있을까요?
공 소유권을 내줍니다.
이재성.
수비수에게 공을 뺏길 위험에 빠집니다. 기회가 될 것 같았는데 공격 실패. 볼은 상대에게 갑니다.
소유권이 바뀝니다. 운도 따라주지 않네요. 엘링 홀란드,
베르나르도 실바에게, 케빈 데브라이너,
이재성,
마르티네스에게,
네이마르,
로드리, 잭 그릴리쉬, 케빈 데브라이너.
골! 추가 득점 성공! 이제 이 차이를 지키면 됩니다.
대단히 강력한 슛이었습니다. 이건 골키퍼가 손을 갖다 댄다고 해도 막을 수가 없었을 겁니다. 경기 재개됩니다. 이제 스코어 이 대 영. 마르티네스, 주앙 칸셀루, 잭 그릴리쉬.
완벽한 시도였습니다. 공격할 곳을 찾고 있죠. 이재성. 한 명 제쳐내고 때릴 수 있나요?
이걸 막아냅니다. 멋진 세이브, 슈퍼 세이브. 넣어야죠. 다시 한번 코너킥.
압박의 강도를 높여 볼을 되찾았습니다. 좋은 인터셉트입니다.
슛을 했지만 마무리가 아쉽습니다. 로드리, 잭 그릴리쉬,
엘링 홀란드에게
베르나르두 실바. 맨체스터 시티 볼을 잃어버렸습니다. 경기 끝나기 직전 홈팀의 경기력 오늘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그들은 훨씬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공격 전개 또한 매우 훌륭했고 마지막 남은 몇 분 동안 볼을 점유하기만 해도 좋은 경기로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그바르디올.
휘슬 울립니다. 홈팬들이 만족할 만한 결과입니다.